제목을 따라하겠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지금 부활을 준비하는 사순절의 셋째 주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순절은 부활절로부터 사십 일째 되는 이월 십팔 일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이다, 슬픔의 수요일이다. 그렇게 이월 십팔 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사순절의 세 번째 주간에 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 부활의 영광, 예수 새 생명, 예수의 새 능력, 이것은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상하시고 질고를 당하신 그 고난과 떼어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은 그 고난을 자기 영혼의 수고, 자기 영혼의 수고다, 이런 용어를 썼습니다. 예수의 고난, 예수의 수고는 결코 가치 없는 수고가 아니고 미래가 있고 가치가 있고 온 인류 전체에게 큰 열매를 주는 열매가 있는 고난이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 그분의 삶을 나도 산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영어입니다만은 그것은 헬라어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작은 예수, 작은 그리스도, 그런 음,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말로 성도, 이 말은 한자어로는 거룩한 무리다 그런 뜻입니다만 사실은 크리스찬을 번역한 것인데 우리는 작은 예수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작은 예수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 그분의 삶을 나도 산, 살고 그분의 성육신, 그분의 고난당하심, 그분의 부활 속에 있는 위대한 능력을 나도 똑같이 갖고 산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사는 것 자체가 고난이고 어려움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설상가상인데, 아, 목사님이 세상을 그냥 살기도 어려운데 거기에 또 십자가 지고 또 고난받으면서 어떻게 살라고 하십니까? 그런 예수의 삶을 우리는 세상에서 살다가 죽습니다. 이런 말을 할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라는 비밀을 아는 사람은 사명의 채찍, 사명의 십자가 속에 감추어진 십자가의 위대한 능력과 축복을 영적인 눈으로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고난 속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 고난 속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지 모릅니다. 고난 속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고난 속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지 모르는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똑똑합니다. 똑똑합니다만 헛똑똑입니다. 고난 속에 사명을 감당하고 고난 속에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지 모르는 그리스도인은 헛똑똑이다 이 말입니다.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낫이 무슨 우리나라 자음 중에 무슨 자음 같이 생겼습니까? 기역자 같이 생겼어요. 낫을 옆에다 놓고도 기역자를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것처럼 수년을 또는 십, 수십 년을 십자가를 달리 십자가가 달린 교회에 우리가 매일 매주 십 년을 몇 년을 이렇게 다닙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달아놓은 그 건물에 출입하면서도 십자가의 축복을 모르는 사람, 십자가 옆에다 놓고 십자가의 축복을 모르는 사람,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사람과 비슷한 것입니다. 한국인은 세계에서 아이큐가 제일 높다 그럽니다. 이큐도 제일 높대요. 근데 제이큐도 제일 높답니다. 제이큐가 Jesus Quotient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 지수가 제일 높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잔머리 지수가 제일 높대요. 그 제이큐도 제일 높답니다. 머리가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십자가를 져야 될 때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그런 성도 언제 부활의 영광을 보겠습니까? 십자가를 져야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져야 부활이 있지요. 십자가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그러면 고난주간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깨닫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 격언에 하나님은 부서진 것들을 사용하신다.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히브리 격언을 제가 설교 시간에 설명하는 이유는 그들의 사고가 모세오경 이후로 여호와 사상에 근거한 것들이 그들의 뼛속 깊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들의 격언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질 때가 많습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부서진 것들을 사용하기를 좋아하신다. 그랬습니다. 구약의 제사의 제물을 보면 모두 다 짐승입니다. 소나 양이나 비둘기 같은 온 이렇게 건강하고 온전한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걸 잡아서 죽여서 그 피를 제사로 드립니다. 희생을 드린다는 말이죠. 그런데 구약의 제사의 제물 가운데 곡식 제사를 드리는 제사가 있습니다. 소제입니다. 유일하게. 그런데 곡식 제사는 절대 알맹이 있는 그대로 하나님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 곡식을 다 부수어서 가루가 된 곡식만 제물로 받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그런 짐승 제물을 받으시고, 만약에 피 없이 드리는 유일한 제사가 있다고 하면 이 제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몸처럼 채찍에 맞으시고 창에 찔리시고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깨어지고 부서지고 가루가 되기까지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빻은 곡식, 가루가 된 곡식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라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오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첫 번째로 하나님이 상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질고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누가요? 누가 상하게 하시고 누가 질고를 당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여러분, 상함이라든지 질고라든지 이런 것들은 외적으로는 아주 좋지 않은 것들입니다. 누구나 피하고 싶고 그런 것이 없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십 절 하반절을 보면 이 상함과 질고로 인해서 여호와의 기뻐하는 일이 성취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사람이 성공했다고 할 때 그 성공적인 성취의 과정에는 반드시 어려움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 원리는 사업에도, 목회에도, 가정에도, 자녀 양육에도, 직장에도 꼭 적용되는 원리들입니다. 심음이 있어야, 심으면 반드시 썩어져야 됩니다. 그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는 열매가 맺기 어려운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상하는 것이고 질고인 것이고 채찍인 것인데 이 고난의 시간, 상함의 시간, 질고의 시간을 어떤 태도로 맞이하느냐에 따라 그의 인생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그의 신앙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그의 사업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이런 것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제대로 배우면 그 사람의 일생에 크나큰 재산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의 고난을 배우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글에 보니 단단한 곡식이 부서져야 빵이 됩니다. 포도주도 향수도 잘게 부서짐을 통하여 만들어집니다. 단단하고 질긴 음식도 우리의 입안에서 고르게 잘게 부서져서 소화되어 영양분이 됩니다. 사람도 원숙한 인격과 신앙을 갖추려면 반드시 부서지는 과정을 밟아야 합니다. 부서짐의 크기가 성숙의 크기이기 때문입니다. 가을이면 시골에서 도리깨질하는 장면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거둬들인 곡식을 마당 앞에 펼쳐놓고 사정없이 도리개로 후려칩니다.
곡식들의 신음소리, 왜 나만 때려? 이젠 좀 그만 때려. 이런 곡식들의 저항에도 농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한참을 내리칩니다. 그러나 사실 알고 보면 아프라고 때림이 아니라, 미워서도 때림이 아니라 껍데기를 벗겨내기 위함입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기 위함입니다. 더 잘게 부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농부이신 하나님도 우리에게 도리깨질 하실 때가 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우리는 너무 아파 차마 소리도 못 냅니다. 왜 나만 때리냐고 불평도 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서야 누가 예수 믿겠느냐고 투덜대기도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도리깨질을 멈추지 않습니다. 더 많이 부서지라 하심입니다. 더 많이 깨어지라 하심입니다. 더 많이 죽으라 하심입니다. 도리깨질의 강도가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입니다. 왜냐하면 부서져야 사용하시고 부서진 만큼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격언에 하나님은 부서진 것들을 사용하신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내가 삶이 너무 힘들고 고달프고 어려우십니까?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 하나님이 주셨다고 오늘 성경 본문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고난 하나님이 주셨고, 크리스티아노스, 작은 예수인 내, 내게 당하는 고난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 고난이 있으므로 내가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고난을 기뻐하고 그 고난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여러분, 고난을 견뎌라, 고난을 이겨라, 그런 말은 참 많이 듣지만 고난을 감사해라, 아마 이런 교훈을 주는 것은 성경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한 가지가 아니고, 목사님 말도 마십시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설상가상입니다. 이것도 어렵고 이것도 어려운데 거기다 이것까지 겹쳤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야고보서에 뭐라고 했습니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따라합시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성경에 야, 한 가지 시험 있을 때만 기쁘게 여기라 그러지 않았어요. 목사님 엎친 데 덮쳤어요. 그래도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제 말입니까? 아닙니다. 성신의, 성신의 감동을 받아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고난이 있으므로 내가 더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원망하거나 불평하면 고난은 더 길고 깊어질 것입니다. 만약에 고난이 그렇게 나쁜 것이라면 왜 하나님이 가장 귀한 외아들에게 주셨겠습니까? 여러분, 고난을 여러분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장 귀히 여기고 사랑하는 외아들 예수님에게도 주셨어요. 그게 좋은 게 아니면 절대 줄 일이 없잖아요. 오늘 오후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물며 하늘의 아버지인 내가 너희에게 좋은 걸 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고난과 질고와 채찍을 주었다. 좋은 것이기 때문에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채찍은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십 절 중반절 이하를 보면 그 수고 때문에, 십일 절에 보면 그 수고 때문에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고난을 통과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이 혜택을 입습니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목회자 때문에 많은 양들이 상처를 입습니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목회자는 성숙한 지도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모르는 중직자가 교회를 아프게 합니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집자, 직분자는 십자가를 질줄 모르기 때문에 교회를 아프게 합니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아버지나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엄마가 가족을 아프게 합니다. 희생과 헌신이 없이는 가정이 세울, 세워질 수 없는데 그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아빠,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엄마가 가정을 꾸리면요, 그건 면허증 없는 사람이 운전하는 거하고 비슷해요. 사실 아 내가 저 남자를 위해서 평생을 희생하고 헌신해서 멋진 남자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러면 자기도 높아지는 거죠. 아 내가 이 여자를 데려다가 평생 내가 헌신하고 있으니 이 여자를 아주 멋진 여자를 만들어 보겠다. 내가 헌신하고 내가 희생해야지. 이 마음을 가지고 결혼하는 것이 아니고, 아, 내가 결혼해서 행복해봐야지. 저 여자 때문에 내가 행복하고 저 남자 때문에 내가 행복해야지. 둘 다 서로 행복하려고 하니까 기싸움을 하고 서로 뭐 초두에 뭐 기싸움을 해서 이겨야 된다 하고 그래 하다 보니까 서로 희생하지 않고 서로 고난을 통과하지 않고 그니 가정이 깨지고 망가지고 자식이 그 속에서 깨지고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을 아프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온 인류가 의롭게 되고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목회자가 고난을 통과함으로 성숙하게 되어 양떼의 형편을 살피고 좋은 꼴을 먹입니다. 중직자가 십자가를 짐으로 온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의 집에서 기쁨과 행복을 누립니다. 앞선 직분자가 십자가를 지면 앞으로 십자가 질 좋은 후배 직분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그 교회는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모든 양떼가 함께 기뻐하고 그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지지 않는 중직자, 십자가 지지 않는 직분자 때문에 교회가 아프고 분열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시끄럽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신 그 채찍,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혜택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채찍에 맞음으로 결국 좋은 일을 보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오십삼 장은 고난장이라고 불리우는 아주 유명한 그런 구약의 이 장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 본문은 이 오십삼 장의 가장 유명한 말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것과 아주 직통으로 연결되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채찍에 맞은 것이 예수님 개인의 잘못과 죄 때문에 채찍을 맞았다면 소망이 없습니다. 사명과 관련되어 맞는 채찍이요, 사명과 관련되어 당하는 고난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은 이런 고난, 이런 채찍에 맞으면 씨를 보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희망이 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우리의 고난이 희망이 있습니다. 믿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농부가 제일 좋은 곡식을 놔둡니다. 무엇으로 놔둡니까? 씨로 놔둡니다. 왜요? 씨가 건강해야 거두는 곡식이 건강하니까. 그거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아무리 배고파도 안 먹습니다. 그게 희망이기 때문에. 씨를 심으면은 심어놓고 농부가 가을에 곡식을 기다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처럼 오늘 성경 본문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신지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된다. 희망이 있다. 이 채찍 앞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이걸 바로 알면 씨가 된다. 희망이 있다. 희망.
또 뭐라고 하였습니까? 그 날이 길다고 하였습니다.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그랬습니다. 그가 맞으셨던 그 채찍을 맞으면 잠시 아픈 뒤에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열매의 시간이 길다는 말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잠시 고난이 오지만 십자가를 지면, 십자가의 능력을 체험하면, 십자가에서 새 힘을 얻고, 십자가에서 새 생명을 얻고, 십자가에서 새 은혜를 받으면 좋고 행복하고 복된 시간이 길다, 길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기뻐하는 일을 성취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본문을 기록할 때 성신을 받은 이사야가 기록했습니다. 그럴 때 그냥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의 손으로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성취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손이라는 것은 실행할 능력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탁상공론이라는 말이 있죠. 생각 속에서는 다 이렇게 되는데 그게 직접 실행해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의 손으로, 오늘 성경 본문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라. 고난을 통과하면, 채찍의 맞음을 통과하고 나면 그 사람이 그 축복을 실행할 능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룰 그 손으로 행할 능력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행의 능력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탁상공론이 아닙니다. 삶의 현장에서 얻는 능력입니다. 사람이 고난 속에 단련되지 않으면 가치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되기 어렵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업을 해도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통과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직장을 다녀도 예수님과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를 지고 직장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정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사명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직장에 갔는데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 어려워하는 일, 힘들어하는 일, 그런 일들을 내가 다 열심히 챙겨서 십자가를 지는 가슴으로 하면 그런 사람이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삼 년이 가고 오 년이 가는 사이에 저절로 높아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업이 크게 성공했다. 여러분, 그 사업을 하는 사장이 많은 고난을 잘 통과한 사람입니다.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여러분, 어려움과 아픔이 있으십니까? 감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요즘에 강의를 듣고 있는데 이 강의하시는 목사님이 팔십사 세십니다. 총장님이신데 그분이 부산에서 목회를 할 때 옛날에는 그 교회를 지을 때 다 이 진흙으로 벽돌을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이 보통 이제 산 위에다 지니까 저 밑에서 물을 길어다가 다 이렇게 벽돌을 만들어서 성도들과 함께 교회를 지었다 그러고. 근데 교회 이제 건축을 시작했는데 계속 비가 내려서 모두 다 아니 왜 예배당을 짓는데 이렇게 비가 오나 그러고 다 짜증을 내고 힘들어하고 시간은 길어지고 막 그래서 다 짜증을 내고 야 이거 뭐 이렇게 비를 내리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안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 뭐 그런 소리도 있고. 그런데 이 목사님에게는 말할 수 없는 감사가 계속해서 미친 것처럼 감사가 나옵니다. 미친 것처럼. 그 팔십세 세 된 그 목사님의 고백이 아마 그때 성도들이 나를 미쳤다고 생각했을 거라고. 계속 감사만 나옵니다. 그런데 조금 있으니까 그렇게 감사하게 하신 이유를 알겠더래요. 자기는 이유도 모르고 감사를 했는데 비가 그치고 나니까 그 산 중턱에 웅덩이마다 물이 가득가득 고였는데 이게 저 아래서 물 길어다가 벽돌을 개고 이렇게 해야 될 것들이 그 물이 있어서 옆에서 떠서 하니까 비 때문에 지연된 것보다 훨씬 일찍 짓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 아, 채찍에 맞을 때, 또는 고난의 십자가를 질 때, 그걸 어떤 태도를 가지고 맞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거라. 이거 하나님이 주셨다. 오늘 성경 본문에 분명히 여호와께서 그 질고도 주시고 그 여호와께서 채찍도 주시고 하나님이 좋은 것이기 때문에 주셨구나. 감사하구나. 따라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고난이 있지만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눈물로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먹이는 그 생명의 양식을 먹이는 사명을 가진 목사가 여러분에게 눈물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십자가 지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채찍이라면 맞는 것을 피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축복이 있습니다. 십자가 져야 삼 일 만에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과해야 부활의 영광, 부활의 능력, 부활의 풍성함이 있다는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대의 편리, 행복, 안락 이런 가치에 매어 달린 시대입니다.
여러분, 그것 쫓아가면 절대 그것들은 도망갑니다. 편리한 것, 안락한 것, 행복한 것. 행복 쫓아가 보십시오. 행복이 자꾸자꾸 도망갑니다. 그런 것에 매어 달려서는 결코 그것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매년마다 고난주간 다음에 부활주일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십 년 믿으면 십 년 동안, 이십 년 믿었으면 이십 년 동안 고난주간을 통과해서 부활주일을 주십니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그런 찬송을 부르기 전에는 반드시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가 십자가에 달릴 때, 그 기간을 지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매년 매년 이 기간을 주셨습니까? 부활의 영광, 부활의 능력, 부활의 축복, 그거 주시는 것은 고난의 십자가를 통해 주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어려울 때 힘들 때, 아, 이거 하나님이 주신구나. 좋은 거기 때문에 주셨구나. 아, 고난은 가시보자기에 쌓여오는 축복이라고 하지 않았나. 그러면서 고난을 찬송하면서 이기고 감사하면서 이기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런 야고보서의 말씀을 읽으면서 이기고, 그렇게 될 때 그 사람이 부활의 영광, 부활의 새 능력, 부활의 새 축복을 받아 승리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없는 행복, 십자가 없는 편리, 십자가 없는 열매를 바라기 때문에 이 시대가 이렇게 불행한 것이에요. 이 시대가 왜 불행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 이번에 젊은이들에게 설문을 조사했는데 우리 부모님보다 더 어렵게 살겠다, 이런 대답을 한 사람은 한국 젊은이들밖에 없대요. 한국의 부모들이 얼마나 열심히 자녀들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 보내고 스펙을 쌓아주고, 요새는 거의 필수로 어? 해외에 가서 언어 연수도 좀 시키고 얼마나 그렇게 하는데 그 젊은이들이 나는 부모님 세대보다 더 희망적이지 못하고 더 가난하게 살 것 같다, 그렇게 대답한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 하니 참 대한민국 부모로서 참 슬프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이 시대가 고난을 모르기 때문에, 고난을 통과한, 십자가를 통과한 축복의 능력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그런 거 없이 편안하게, 그런 거 없이 안락하게, 그런 거 없이 행복하게 그렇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불행하고 힘들어하는 것은 십자가 없는 행복, 십자가 없는 편리, 십자가 없는 열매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부활의 영광의 아침이 밝아오는 것입니다. 부활의 힘 있는 아침이 밝아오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가 채찍에 맞지 않았다면, 그 말은 우리가 채찍에 맞음으로 부활의 영광의 아침이, 능력의 아침이 찾아온다.
반대로 내가 이 채찍을 맞지 않으면 부활의 아침은 밝아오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고난주간은 끝나지 않는다. 여러분, 나는 지금 어느 길로 가는 사람입니까? 이 시간에 잠시 눈을 감고 하나님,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직장이든지 가정이든지 사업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주님이 주신 그 십자가 질 줄 아는 그런 믿음 주시고 십자가를 통과해서 내가 쓰임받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여 가정을 일으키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해서 내 인생을 일으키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해서 우리 교회를 일으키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는 이 나라가 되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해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 없는 행복, 십자가 없는 안락, 십자가 없는 평안, 십자가 없는 그런 것만 우리가 추구하다가 말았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